안녕하세요. 주변 분들이 한번 유튜브를 해보면 어떨까 이야기를 하셔가지고요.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경상도 쪽에서 태어났고 자랐기 때문에, 그리고 사투리도 좀 심할 수도 있어서 못 알아들으시는 단어 같은 게 나오면 나중에 이야기해 주세요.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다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 계신 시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집에서 이렇게 보내는 시간이 좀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지인들하고 하다 보니까 평소에 있었던 이야기들 이런 거를 한번 해보면 어떻겠느냐, 그런 추천을 많이 받았어요. 그런 추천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단순한 이유예요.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이런 것도 아니고, 글쎄요, 이런 별거 아닌 걸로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많이 올까요? 잘 모르겠네요. 많이 와주시면 고맙겠지만 굉장히 한국 사람으로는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조금 특이한 경험을 남들보다 많이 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더 별난 경험, 더 특이한 경험 많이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기 때문에 제 이야기가 재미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조금씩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니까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